받았느냐? 하만 장군은
시편 115편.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영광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영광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우리 주의 이름에 있습니다. 영광의 주의 인자와 주의 진리가 있습니다. 이방 민족들의 그들의 하나님 어디냐라고 말하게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어디에서 무엇을 기뻐하는 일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우상의 은과 금이며 사람들은 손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때는 아주
그들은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합니다. 손이 있어도 하지 못하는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그 목구멍 소리조차 내지 못합니다. 우상이 만드신 사람은 우상처럼 될 것이요 우상을 의지하는 사람은 그렇게 될 것입니다. 오 이스라엘 여호와께서 의지하라. 그분은 너희의 도움이시요 방패이시라. 오 아론의 지파 여호와께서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분은 너희의 도움이시요 방패시요 너희 여호와께서 경외하는 사람이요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이요 그분이 너희의 도움이시리요 방패이시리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마음을 두고 계시니 그분은 우리의 복을 주시고 그분의 이스라엘 사람과 우리의 이스라엘 집에
그 말을 듣고 왕이 어떻게 말했는지 아니?
복이 있고 그분의 도움이시니 방패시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을 두시고 계시고 우리를 그분에게 복 주시는 그분의 이스라엘 집안에 복이 있고 아론의 집에 복을 주시다. 아무 사람은 그 여호와께서 경외하는 사람과 모두 주셨다. 이는 내가 여호와께서 너희 자손과 모든 세상에게 만족케 하리라. 여호와께서 하신 땅은 이렇게 여호와께서
장관은 왕께서 모르드개에게 이런 큰 상을 내리셨다. 너무 크게 이런
여호와께서 것이니 그분께서 땅의 자손들에게 지키다 죽은 사람이
가지고 말았어. 하게 된 사람은 하만 장관이 아니고 바로 모르드개였지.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이
왕의 말을 타고 성을 한 바퀴 그 앞에서 말을 끌고 가야 했지.
아니 침묵한 사람
하만 장관은 화가 치밀어 올랐단다. 그렇지만 왕이
내려가는 사람들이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했지만 여호와께서 그분을 찬양할 것이니 지금부터 영원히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찬양하라. 시편 116편 말씀 아멘. 시편 115편 말씀 아멘.